안녕하세요, 씨디맨입니다. 제가 벤타 에어워셔를 사용하고 있는데요. 요즘 음, 날씨가 추워지면서 또 반대로 좀 건조해졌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집에 있는데도 어, 에어워셔를 안 켜면 확실히 실내가 좀 많이 어, 건조하다는 걸 많이 느끼게 되는데, 이걸 사용하면 확실히 좀 어, 습도가 전체적으로 올라가서 어, 좀 목이 좀 덜 컬컬하거나 좀 덜 아픈 그런 게 좀 있습니다. 제가 실제 이거 갖다가 좀 꽤 오랫동안 사용했는데 이게 대한 장장, 장단점을 좀 얘기해 보려고 해요. 어, 벤타 에어워셔 같은 경우에 좀 유명해진 이유가 좀 구조가 상당히 간단하고 잘 안 고장나고 청소가 좀 쉬운 것 때문에 좀 유명해졌습니다. 근데 반대로 좀 단점도 있어요. 구조가 단, 단순하기 때문에 어, 그러니까 이런 기능도 좀 있으면 좋겠는데 그런 기능은 또 다 빠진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좀 보여드리면, 일단은 이 구조가 이게 아, 켜는 버튼이 딱 하나밖에 없어요. 여기는 버튼, 전원 버튼. 이걸 누르면 전원이 켜져요. 그리고 파란색 빛이 들어오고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의 팬 속도 조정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내부에 물이 다 소모가 돼서 이제 더 이상 이제 날려보낼 물이 없어지면은 이렇게 빨간색 불이 들어오면서 팬은 멈춰요. 지금 제가 물을 다 빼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빨간색이 떴고요. 어, 물을 넣고 동작시키면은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 동작시켜서 어, 물을 날려 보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물이 다 없어지면 정지. 그게 기능이 전부 다예요. 그래서 어, 요즘 나오는 그 국내에 나오는 그 에어워셔 이런 제품들 보면은 실내에 만약 습도가 좀 높으면 좀, 좀 낮, 어, 천천히 팬이 동작한다거나 또는 습도가 좀 많이 부족하면은 아주 강력하게 동작한다는 하는 그런 자동 모드 같은 게 존재하는데, 이거는 그게 없어요. 그냥 일 단이 제일 조용한, 어, 조용하게 동작하는 모드이고, 이 단은 좀 세게, 삼 단은 가장 세게 그냥 돌리는 거예요. 그리고 알아두셔야 될 거는, 제가 이제 자세하게 테스트한 거는 제가 블로그에 올려놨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 될 텐데, 그 소리가 어느 정도 되느냐, 소음이 어느 정도 되느냐에 대한, 어, 물음이 좀 많을, 많았습니다. 그 왜냐하면 이걸 안방에 사용한다거나 할 때 팬 소음이 크면 잘 때 좀 거슬리게 되거든요. 근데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이게 일 단이 취침 모드에 해당된다고 하는데, 일 단도 소리가 조금은 있어요. 팬 소리가 동작할 때 이게 그 돌아가는 소리랑 안에서 이제 그 디스크를 돌릴 때 이렇게, 이렇게 손가락처럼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팬을 돌리게 되는데, 그때 디스크 동작하고 할 때 예, 소음? 네, 어느 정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사용해 볼 때는 위닉스 그 에어워셔랑 얘랑 두 가지 쓰고 있는데, 안방에서는 위닉스 제품을 쓰고 있어요. 그게 더 조용해요.
그러니까 취침 모드로 동작시켰을 때는 훨씬 더 조용합니다. 그거는 이제, 어, 잠잘 때 거의 거슬리지 않고 아주 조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, 이거는 일단 동작했을 때 조금은 소음이 있어요. 그래서 아주 조용하다고, 어, 안방에서 사용할 게도 적당하다고 취침 모드가 있어서 괜찮다고 일단이 설명에는 돼 있지만 실제로는 소음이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걸 갖다가 일단이 조용해요 라고 얘기하는 블로그가 있다면 제 생각에는 좀, 어, 주변이 좀 많이 시끄럽거나 그러지 않는가 생각합니다. 조용한 상태에서 확인해 보면 확실히 소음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걸 제가 소음을 실제로 테스트하는 걸 자료로 올려놨어요. 그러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, 어, 일단은 이 제품이, 어, 유명해진 게 제가 구조가 간단하고 했, 않다고 했죠. 그래서 이 들어보면은 이 위쪽 부분은 팬이 있어서 바람을 날려 보내는 역할을 하게 돼 있고요. 이 안쪽에는 이게 물통입니다. 물통이고 이외에는 디스크가 있어요. 이 디스크가 이렇게 돌아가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안에는 물이 차 있고 디스크가 동, 이렇게 돌 때 이 디스크에 물이 적셔지게 되겠죠. 그걸 이 바람이 위에서 밑으로, 밑에서 위로가 아니라 위에서 밑으로 불어 넣으면서 이 디스크를 통해서 바람이 이게 지나서 옆으로 나아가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 이런 제품들 써보면은 사람들이 그럽니다. 습도 잘 올라가요? 라고 묻고 습도 잘 안 올라간다고 별로 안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근데 좀, 좀 다르게 생각해요. 이게 방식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물을, 어, 끓여서 물, 물 온도를 높여서, 어, 물을 기화시켜서 습도를 높이는 방식이 있고요. 그러니까 과거에는 그 뭐 난로 같은 데다 주전자 올려놓고 그렇게 가습을 했었죠. 그런 방식이 있고, 초음파 방식으로 물을 전기분해해서, 어, 물을 빠르게, 어, 이게 공기 중으로 이렇게 흩어 보내는 방식이 있습니다. 그 이런 식으로 에어워셔처럼 디스크에다가 물을, 어, 적셔서 그걸 팬을 바람 이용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기화하도록 하는 그런 방식이 있어요. 근데 세 가지 방식이 있는데 보통 개인적으로는 이 방식이 제일 낫다고 봐요. 초음파 방식으로 물을 전기분해해서 보내면 아주 빠른 시간에 이 근처에 이게 습도계를 여기 놓으면은 습도가 금방 올라갑니다. 왜냐면은 물방울이 직접 이렇게 바로 올라가 버리기 때문에. 그래서 아주 빠르게 습도를 올릴 수 있는 반면에 단점이라면 이 주변만 습도가 빠르게 올라가고 먼 위치에서는 습도가 그렇게 높질 않아요. 그래서 바람을 이용해서 뭐 멀리 보내지 않는 이상 습도가, 어, 이렇게 방천제적으로 올라가지 않는다는 단점이 있고, 문제는 너무 특정 지역의 습도가 높아지다 보니까 만약에 그 초음파 방식의 습도, 아, 가습기를 뭐 벽지 같은 데나 뭐 너무 가까이 두면은, 아니면 습도가 너무 높으면 안 되는 장소에 있다거나 하면은 벽지에 뭐 곰팡이가 생긴다든지 뭐 그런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.
그런데 어, 그래서 이제 저는 이 방식을 좀 추천하는 게, 이 방식은 물을 자연스럽게 날리는 방식이기 때문에 물 입자가 훨씬 더 작습니다. 그리고 습도를 올리는데 시간이 더 많이 걸려요, 대신에. 그렇지만 계속 어차피 이거 켜놓기 때문에 켜놓으면은 자연스럽게 습도가 계속 전체적으로 올라가서 그 습도가 좀 오랫동안 유지가 돼요. 그 방 전체 그리고 집안 전체 습도가 다 올라가서 어, 계속 그게 좀 유지가 돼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 방식을 좀 추천합니다. 어, 물을 끓여서 기화시키는 방법도 있긴 있는데, 그거의 단점이라 하면 전력 소모량이 좀 많고요. 그리고 뜨거운 물을 많이 엎지르거나 하면 뭐 아이들이 뭐 다친다거나 뭐 화상을 입는다거나 그런 문제점이 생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리고 뭐 최근에 나온 것 중에 이제 전기식으로 가열 이렇게 그 기화시키는 것 중에 뭐 자외선 램프를 넣어서 이제 샤오미에서 나온 제품들이죠. 그래서 이제 그 어떻게 보면 소독을 시켜주는 그런 제품들도 있는데, 그 제품도 마찬가지로 초음파 방식이기 때문에 어, 제 생각에는 그 뭐 아주 넓은 지역을 커버할 수가 없기 때문에 회사 같은 데서 뻥 뚫린 이렇게 그런 곳에서 어, 그 뭐 전기 분해해서 쓰는 이렇게 조그마한 보틀이나 뭐 그런 데서 이렇게 나오는 게 그 수증기 같은 게 있죠. 그런 거 이용해서 쓰시는 거면은 전기 분해를 쓰셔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, 집에서 사용할 거라면은 이런 제품 쓰시는 게 훨씬 더 좋아요. 그 참고로 이 제품은 이오, 엘더블유 이오 제품이고 엘더블유 사오 제품 같은 경우에는 크기가 더 큽니다. 당연하게 물이 더 많이 들어가고 더 많은 양의, 어, 습도를 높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거실에서 사용할 때는 이 호 아니면은 사 호 정도가 좋게, 좋겠고요. 저는 계속 켜놓으니까 어차피 이 호도 충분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 제품이 좀 다른 제품에 좀 차이가 난다면은 쉽게 분해가 가능하기 때문에 청소가 좀 쉬워요. 이 양쪽에 보면 이렇게 누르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, 이걸 누르면은 이 옆에 게 이렇게 열립니다. 이렇게. 제가 이것도 자세하게 뭐 블로그에 올려놨는데 이런 식으로 열려요. 그리고, 어, 지금은 다 보여드리지 않겠지만 이 부분이 다, 이 부분까지 다 빠집니다. 통째로. 그래서 다른 에어워셔들은 청소가 조금 어려워요. 분해가 어렵게 돼 있어요. 안에, 아래쪽에 볼트를 풀어야 되고 막 뒤집어서 이쪽 부분을 빼서 막 제가 쓰고 있는 위닉스 제품도 마찬가지거든요. 오죽하면은 그 분해하는 영상을 따로 올려놨는데, 이거는 그 벤타 제품 같은 경우에는 분해가 너무 쉽게 돼 있어서 아주 쉽게 분해를 해서 안쪽 부분을 다 닦아서 청소가 가능해요. 그래서, 어, 사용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물기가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먼지가 쌓이고 막 더러워지기 마련인데, 청소가 아주 쉽다는 점 때문에 이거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분해가 가능하다는 거는 내부에 어떤 제품이 뭐 분해돼서 뭐 망가지거나 하더라도 그 제품만 교체를 해서 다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. 근데 아, 아, 일단 그건 나중에 소개드리고, 일단은 제가 지금 물이 없죠. 물을 한번 채워보겠습니다. 내부에 물을 채웠는데요. 그럼 이렇게 동작하면서 어, 이게 물이 적, 적셔지게 되겠죠. 그 상태로 이제 바람을 밀어 넣어서 어, 습도를 높이게 됩니다. 이 넣을 때는 이게 선이 한쪽에 나와 있는데 이 선 부분이 이쪽 이 홈 파인 부분으로 양쪽으로 가도록 놓습니다. 이렇게 놔도 되고 반대로 놔도 됩니다. 네, 원하는 대로 놓을 수가 있고요. 아, 좀 숫자가 똑바로 오도록 이렇게 넣어 볼게요. 놓고 그 다음에 껐다가 다시 켜고 동작시키겠습니다. 먼저 일 단은 먼저 보여드릴게요. 일단 동작시키면 지금 내부에 팬이 동작하고 있고 바람이 이쪽으로 들어가서 이 양쪽 옆으로 나오게 됩니다. 이 방향은 이제 원하는 대로 놓기 때문에 이걸 돌려놓을 수도 있고요. 이렇게 놔도 되고 합니다. 지금 일단 소음을 보면 뭐 돌아가는 게 들리죠, 분명히요. 네, 우루 하고 들리는데 이 소리가 이제 밤에 아주 조용할 때 들으면 분명히 들려요. 그래서 이게 소리가 조용하다라고 저는 절대 얘기하진 않습니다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거실에 놓고 사용하는 거를 쓸 때 확실히 이건 좋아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거실에 놓을 때는 이걸 강력 추천하고 이 단으로 한번 올려볼게요. 네, 아까보다 확실히 좀 팬소음이 더 높아지죠. 바람이 세면 셀수록 어, 습도가 올-, 높아지는 시간이 좀 더 짧아집니다. 삼 단. 네, 삼 단 이 정도 씁니다. 근데 실제 사용할 때는 개인적으로 일 단으로 놓고 계속 켜놓길 권해요. 그러면 습도가 천천히 계속 올라가거든요. 근데 그리고 이게 장점이라면은 자연스럽게 바람을 통해서 습도가 올라가는 방식이기 때문에 일정 습도 이상이 되면은 습도가 더 잘 안 올라가요. 이게 계속 동작을 하더라도 습도가 잘 안 올라간다는 거죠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거를 쓰시는 게 좋다고 봅니다. 그러니까 이거의 장점은 분해랑 청소가 쉽다는 것, 그리고 어, 거실에서 사용한다고 쳤을 때 습도를 아주 천천히 올리긴 올리지만 한번, 한번 올라간 습도는 그렇게 생각보다 금방 떨어지진 않아요. 그래서 계속 켜놓고 사용하시길 저는 강력하게 추천을 합니다. 네. 그리고 이 제품은, 어, 직구로 구매하면 훨씬 더 저렴하긴 해요. 어, 정가로 구매하면은 거의 한 두 배 가까이는 아니지만 거의 두 배 가까이 되거든요, 가격이요. 근데 직구로 하면은 거의 반 가격 가까이 살 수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 영상 아래 이제 구매할 수 있는 링크를 좀 두겠습니다. 개인적으로 제가 사용할 때는 어, 안방에서 아주 조용하게 사용할 때는 위닉스 제품, 제가 써본 것 중에는 제일 조용하더라고요. 그래서 위닉스 제품에 이제 취침 모드를 놓고 사용하시는 걸 권장하고, 만약에 어, 조금 소음이 있어도 상관없다 그러면 이, 사-, 이 제품 쓰셔도 상관없고요. 그러니까 거실에서 사용하기에는 이 제품 엘더블유 이오도 상당히 좋다는 거. 그러니까 물론 여유가 되신다면 사 호 제품을 쓰시는 게 좀 더 좋긴 해요. 안에 디스크 크기가 훨씬 더 커집니다. 성능도 훨씬 더 좋아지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벤타 에어워셔에 대해서 좀 살펴봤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